네, 스승님, 그 20대의 결혼에 대한 말씀 아까 잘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결혼에 가장 적당한 시기가 27세부터 33세 사이라고 아까 이해를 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30대한테도 결혼의 문제는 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살지에 따라서 만나는 시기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 자신의 갖춤이 좀 부족해서 보내준 인연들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뭐 배우자 인연이든 이제 이런 인연들을 떠나보내게 된 경우에 30대에 다시 그런 인연 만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이제 만날 수 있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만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우리가 인연을 주는데 현대판 지금 현재로 인연이 주는 것이 왜 이렇게 만나게 해주는지 그 근본을 좀 알아야 인연을 바르게 만나죠. 과거에는 자식을 놓기 위해서 인연을 만들었어요. 혈통은 보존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은 뭐냐 하면 인생을 같이 살기 위해서 그렇게 인연을 만드는 겁니다. 그럼 우리 앞에 세대들은 어떻게 되냐? 우리 지금 젊은이들 앞에 세대들은 풀고 들어가야 돼요. 베이비 부머들을 바르게 풀고 나면은 X세대 뒤에 버전이 나와요. 이걸 바르게 풀고 나면 디지털 버전이 나온다니까. 그럼 베이비 부머들이 어떻게 해서 인연들을 만났느냐 하면 이념을 쫓아서 인연을 만났습니다. 이념을 쫓아서. 그러면 여자들은 이념이 있었냐? 없었어요. 남자들이 이념을 가진 사람이 멋져 보이기 때문에 그 이념을 쫓아서 인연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남자들의 말을 듣고 반하는 거예요. 어지가 처음에 만날 때는 어지가 생긴 게 이제는 서문을 보니까 사진을 보든 뭐를 보거든요. 옛날에 우리 앞에 세대는 사진도 안 보고 가야 돼요. 부모들이 정략해 놓으면 우리는 무조건 가야 돼. 따라가고 아주 속아서라도 가야 돼. 근데 우리 시대 지식사회에서는 그런 게 없어지고 우리는 사진도 보여주고 부모님이 우리 허락을 반 이상 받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인연도 하고 우리가 이것 좀 뭐 어디 공원에서도 만나는 인연도 있고 직장에 나가서 만나는 인연도 있었죠. 이게 인연을 만나면 사람을 만나갖고 얼굴도 보고 거기에서 내 마음에 조금 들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뭐 찻집에서 이렇게 차도 마시며 이야기도 좀 하고 이런 거를 다 나누고 나서 그 다음에 인연을 정하거든요.
정하는 데에 이 질량들이 맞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 베이비부머들이 인연을 딱 정하고 나니까 그때만 해도 어떤 때냐 하면 결혼을 하면 집에다가 앉혀놓으려 그래. 그때는 여기 이 사회에 평범한 겁니다. 어? 이게 결혼을 했으니까 집에서 왜 나갈라 그러노? 좀 집에 있어라. 그리고 남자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여자는 집에서 살림도 하고 애 놓으면 애도 키우면서 집에 있으라 그랬어요. 집에 있으라는 게 왜 집에 있어야 되는지 모르고 집에 있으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여성들이 전부 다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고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이 인연을 해놔놓고 집에 있으라 그런다. 할 일을 하지 마라. 이 소리는 아니고 집에 있으라 그러는 거죠. 이 소리가 왜 내가 들어가야 되느냐면 남자들이 밖에 나가서 직위도 만들고 내가 과장도 되고 뭐 조금 이렇게 말단이 들어가고 조금 내가 성장할 동안에 여자는 집에서 공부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여자가 공부를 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남자가 직장에서 그래도 한 10년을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중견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내가 중견에 올라가는 거하고 안 올라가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 중견에 못 올라가시면 파티 장소에 못 가요. 우리가 직장에서 이렇게 우리를 키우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직장에 이렇게 다닐 때는 파티 자리 같은 데는 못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인 이 그 성장이 끝나고 나면 이제 파티 자리에 불러요. 이런 파티 자리에 부를 때 내 혼자 이렇게 가볼 때도 있지만 어떤 파티 자리에 질이 높은 데 딱 부를 때는 부부 동반 파티를 해요. 부부 동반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내 부인을 지금 집에 놔뒀던 걸 데리고 가야 되는 거죠. 집에서 깨째째하고 내 관리도 안 한 게 데리고 가면요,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게. 이게 우리가 관리를 하고 그러고 있은 사람은 내가 파티할 때 이때가 언제냐면 화려한 외출 시작이에요. 여기 이제 화려한 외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따라서 남편은 이 사회를 잘 접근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 놓고 이 식구는 집에서 내 자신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언젠가 이제 사회 같이 동반해서 나가는데 나가면 이 파티 자리에서 무엇을 보느냐 하면 심사를 봐요.
우린 심사 보는 줄 모르고 파티 자리 데리고 간다는 게 좋다고 따라갔어요. 신발도 이상한 거 신고 아이라인도 대충 바르고 갔어. 그리고 뭔가를 갔는데 갖고 보니까 내를 만난 사람 이 사람도 인사시키고 저 사람도 인사시키고, 오, 김 과장, 그러고 이제 부인 데리고 왔으니까 볼라 그러고 전부 다 보는데, 어떤 사람은 신발 보고, 어떤 사람은 손톱 소질을 어떻게 하고 있어 관리를 보고, 어떤 사람은 이게 무슨 화장품을 썼나 향수를 맡고, 뭐 어떤 사람 전부 다 이 머리를 어떻게 했나, 옷을 뭐를 입었나, 이거는 옷을 금방 어디서 급구해 갖고 입고 왔나, 요런 거는 잘 입으면 갖추어서 지금 옷을 자기가 이 갖추면서 지금 입는 옷을 입고 왔나, 에? 이런 거를 아주 막 세세히 다 봐요. 백 드는 것도 다 봐. 저거는 똥을 들었나, 째를 들었나, 뭐 이런 거, 뭐 그게 사제를 들었나 이런 거, 그러게 전부 다 봐요. 이 봐가지고 집에 딱 돌아가면 우리 남편한테 그 이야기를 내가 본 걸 다 합니다. 이 파티장에 그냥 있은 것 같지만 각자가 자기 남편들이 전부 다 이 회사하고 전부 다 이 사회하고 연결된 자리예요. 이 사람들이 내를 전부 다 보고 나서는 자기 나름대로 본 거를 전부 다 남편한테 이야기 다 합니다. 남편이 본 거는 부인한테 다 해요. 이래갖고 여기서 회의하는 중이라 지금. 저 부부들이 그 두 사람은 너무 괜찮더라. 이 사람 요렇게 딱 면접이 나왔잖아요. 나오면 이 사람은 인자부터 막 성장을 합니다. 승진하고 이런데 직접 연관대가 있다는 거죠. 그 사회 파티에 나가시면 사회에서 보고는 이 과장님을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영입을 해야 되겠다. 또 어떻게 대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다른 데 같이 이렇게 파티한 자리 같으면 거기에서 우리를 다 봤어요 벌써. 그래갖고 성장할 사람, 저런 거는 아직까지 묶어둘 사람, 저거는 조금 모자란 사람, 전부 다 이래갖고 전부 다 앞으로 내 인생이 이제 정해지는 거죠. 이게 화려한 회출, 첫 회출이 그만큼 중요했다. 요런 거 집에서 지식인은 항상 갖추고 있어야 돼. 응. 남자고 여자고 항상 우리가 준비하는, 갖추어가는 이 사람이 지식인이지. 언제 이렇게 결혼해 부신 게 나와버리고 그냥 몸빼 입고 돌아다니고 저쪽에 슈퍼나 다니고 이래. 처음에는 저 재래식 시장도 가보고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슈퍼도 생겼으니까 슈퍼도 가보고 조금 있으니까 백화점 생겨 백화점도 가보고 자꾸 변해갖고 이렇게 가면서 내가 커가 있어야 되는데 보는 안목도 커 있어야 되고.
세상에 뭐가 자꾸 생기잖아요. 얼마나 바빠 그거 공부 다 하려면. 그걸 집에 앉아갖고 소뚜껑 운전하고 앉았으니까 뭐 애들하고 기저귀 빨고 애들을 갖다가 이게 이래가지고 결혼해서 내 인생 다 망치었다 그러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밖에 못 나가더라도 하다못해 중앙일보 그래서 나오는 그 뭐야 여성중앙 뭐 이런 거라도 자꾸 남편이 그런 걸 사갖고 갖다 자꾸 대주면 그때 책 한 권이 말이죠. 잡지 한 권도 세상의 걸 모든 거를 정리해갖고 거기에다가 압축시켜 담아놓은 것들이에요. 이것만 계속 보면서 집에 있었더라도 사회는 안 놓치고 벌써 내가 성장을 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학교 교과서하고는 엄청나게 다른 그러한 교과서예요, 이게. 지금 와서는 이제 요거 이야기하면은 요저 디지털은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정보가 이게 대한민국으로 들어올 때 우리는 미디어를 통해서 들어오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책에다가 전부 다 기록해갖고 가정에 다 들어갔어요, 이게. 그 영화를 통해서 들어오고. 옛날에 영화를 아주 즐기며 본 사람들. 이 사람들은 엄청나게 퀄리티가 높습니다. 깊고. 벌써 영화 보면서 옛날에 디자인을 갖다가 그 안에서 다 본 거예요. 영화를 보면서. 그리고 화장 관리하고 몸 관리하는 거를 영화 속에서 전부 다 이 눈으로 다 익히며 흡수하고 있었던 거예요. 색상이라든지 우리나라에서 뺄 수 없는 색상 같은 것들을 영화 안에서 총집합한 이게 사회문화를 다 심어놓는 게 영화 안에 심어놓는 것. 이러고 이 전 세계로 유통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거기에서 또 영어로 갖고 직접 들어온대, 영어로 갖고. 밑에다가 글만 써놔놓고 이래서. 그걸 쳐다보면서 진짜로 그 공부를 영화로 가지고 공부를 한 사람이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영어를 영화 보면서 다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애국 영화를 그만큼 좋아해서 지식인들이. 표정 관리하는 것부터 해갖고 우리는 그걸 보고는 따라한다고 하죠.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교육을 받아왔던 겁니다. 이거는 교육 자료예요. 응? 과거의 영화는 최고의 교육 자료였었습니다. 그 스승님도 원래가 이렇게 그 아이스케이크 팔고 시간이 남으면 영화 보러 갔어요. 그러게 이제 그런 식으로의 우리는 그런 새로운 문화가 들어오는 것들, 또 우리가 음악이 들어오는 거, 옛날에 팝송, 샹송 이런 게 들어오는 것들이 전부 다 우리가 세계적인 모든 것을 압축시켜 갖고 들어오면 우리는 몸으로 전부 다 받아들여야 됐던.
이렇게 했던 거죠. 그렇게 해가면 그런 거를 잘 갖추고 온 사람은 영화를 많이 본다, 뭐 이래 잡지를 많이 본다 이런 사람은 하란 외출 탁 할 때 가면 사람이 딱 달라요. 그래 위에 간부 부인들이 그때 옛날에 사모님들이죠. 그런데 나가면 그거 딱 와갖고 대기하고 있대요. 위에 간부들 부인들이 딱 대기하고 있다가 아주 날카롭습니다. 네. 그래 탁탁탁 자기가 볼 거 쫙 봐가지고 사장님한테 이야기하고 회장님한테 이야기하고 우리 전무님한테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래 돼갖고 면접을 다 보고 싹 보내가지고 난 좀 내 인생에 지금 이제 계단이 만들어지는 거지. 이제부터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뭘 할 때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성은 뒤에 나오고 남성은 앞에 나가고 요런 때가 있었던 거죠. 그럼 지금은 어느 때냐? 지금은 여성 동화 볼 때가 아니에요. 인터넷을 열어갖고 공부를 할 때요. 집에 있더라도 인터넷 속에서 모든 공부를 다 해야 됩니다. 이게 내가 갖추는 거는 인터넷 안에서 갖추어도 되고, 우리 젊은이들은 컴퓨터는 기본으로 우리가 만질 줄 알아야 되고, 요 이제 들어오는 이게 저 소프트가 모든 것을 점검을 다 해야 돼요. 그 안에서 지혜가 나오고, 이것이 정보가 들어와갖고 어느 정도 질량이 들어오면 여기서 물리가 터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세상을 만질 줄 알고 볼 줄 알고 설명도 할 줄 알고 이래갖고 여기서 기획안 또 나오고 이게 다 된단 말이죠. 인터넷을 많이 봐야 됩니다. 인간 한 사람이 뭐냐 하면 여기 컴퓨터예요. 우리가 지금 이제 컴퓨터 말은 인자 쓰기 때문에 인간을 슈퍼컴퓨터입니다. 이게. 인간은 자연에서 하나의 컴퓨터예요. 컴퓨터인데 내장 하드가 어떻게 돼 갖고 있느냐 요런 게 좀 다른 거죠. 지금은 내장 하드 용량이 아주 단순화시켜 놨어요. 그 대신 외장 하드를 준 거예요. 외장 하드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컴퓨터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저 스마트 안에서 다 열어보게 지금 그 외장 하드를 공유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외장 하드에 지금 내가 지금 얼마큼 이걸 잘 쓰느냐, 많이 흡수를 하고 많이 내가 활용을 할 줄 아느냐, 이것이 내 인생이 권리가 있는 겁니다. 저쪽에 회사에 내 인생이 권리가 있는 게 아니고 컴퓨터를 얼마나 내가 많이 정보를 받아들이느냐, 이것이 내 인생이 권리 갖고 있는 거예요.